안녕하세요. 소설을 읽어주는 남자의 정철호입니다. 오늘은 한 입만이라는 단편 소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한 입만. 골목길에 어둠의 장막이 드리워졌는데도 동네 아이들은 집에 들어갈 생각이 없는 듯했다. 땅거미가 진 거리에서 아직 그들은 여름의 뜨거운 열정을 쉬 포기하고 싶지 않은 것 같았다. 한 입만 줘. 안 돼. 조그만 남자아이들이 아이스크림 하나 가지고 실랑이를 벌이고 있었다. 욕심이 많아 보이는 뚱보 아이가 멸치 대가리 같은 아이가 먹는 아이스크림에 침을 질질 흘리고 있었다. 지석이는 세월의 녹이 쓴 녹색 대문을 열고 집으로 들어갔다. 반지하방이 달린 1층 주택이었다. 오늘은 집에 있으려나? 그는 혼잣말을 하면서 반지하방을 힐끗 쳐다보았다. 벌써 한 달이 되어가는데 세입자인 김영이 아직 월세를 내고 있지 않았다. 이번 달마저 밀리면 두 달째인데? 그는 중얼거리면서 알루미늄 새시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갔다. 언덕 위에 지어진 그의 집은 반지하방을 포함해서 방이 세 개였다. 좁쌀만한 마당에는 반지하방에 살고 있는 사람이 쓸 수 있는 실외 화장실이 하나 딸려 있었다. 집이 경사가 가파른 언덕 위에 지어진 바람에 방 하나가 우습게도 반지하가 되어버렸다. 어르신 계세요? 그는 마당에서 들리는 소리에 몸을 일으켜 밖으로 나갔다. 기초수급자들을 위해서 일주일에 한 번꼴로 반찬을 가져다 주는 동네 지킴이 자원봉사자 아줌마였다. 김영 찾아왔어요? 네, 계신가요? 그녀의 시선은 이미 반지하방으로 향해 있었다. 글쎄, 잘 모르겠어요. 그는 고개를 깨우뚱거렸다. 그러자 그녀가 반지하방의 방문을 두드렸다. 그러나 아무런 소리가 나지 않았다. 이게 무슨 냄새예요? 그녀는 낯선 냄새에 코를 막고 있었다. 그도 이제야 무슨 냄새가 나는 것을 느꼈다. 60이 넘은 후로는 눈도 흐릿하게 보이고 코도 영 시원치가 않았다. 그러게 안에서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는 이리저리 허둥거리면서 코를 킁킁댔다. 어르신 계세요? 그녀는 더욱 거칠게 방문을 주먹으로 치면서 소리쳤다. 그는 덜컥 겁이 났다. 그렇지만 이내 아니라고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
저 여기 방문 열쇠 또 있지 않나요? 그녀의 목소리가 점점 다급해지면서 떨렸다. 오, 있지. 잠깐만 기다려요. 무엇에 쫓기듯이 그는 거실로 달려가서 열쇠함에서 열쇠 하나를 가지고 왔다. 그녀는 열쇠를 받아들자마자 열쇠 구멍에 집어넣고 방문을 잡아당겼다. 방문이 열리자 역겨운 냄새가 마치 밀물처럼 쏟아져 나왔다. 그녀는 어두운 방 안의 벽을 더듬거리면서 스위치를 찾아 불을 켰다. 그 순간 그녀는 마치 동상처럼 몸이 얼어붙었다. 색깔이 누런 요에 김영이 팔과 다리를 벌린 채 누워 있었다. 색이 바란 하얀 티셔츠와 사각 팬티 사이로 온몸이 부풀어 올라 있었고 부패된 주검에서 흘러나온 체액이 이불자리를 까맣게 물들고 있었다. 시체 주위에는 혈흔과 구토들이 널브러져 있었다. 그 밑에는 구더기들이 바글바글거리면서 기어다니고 있었다. 역한 냄새에 그녀는 방 밖으로 뛰쳐나갔다. 그도 그 자리에 있을 수 없어서 마당으로 용실철처럼 뛰어나왔다. 그녀는 구역질이 나서 토악질을 했고 그는 하늘을 바라보면서 깊은 숨을 들이쉬었다. 한바탕 소란에 안방에 있던 집사람인 영주가 마당으로 뛰쳐나왔다. 여보, 무슨 일이에요? 그녀는 그와 여자를 번갈아 보다가 반 지하방에 문이 열려있는 것을 보았다. 그러더니 코를 손으로 막았다. 글쎄 말이야, 그게 김영이 죽었어. 네? 영주는 그의 말에 깜짝 놀라서 입을 다물지를 못했다. 그는 집사람이 냄새에 괴로워하는 것을 보고 반 지하방 문을 닫아버렸다. 그제야 냄새가 가라앉는 듯했다. 지금까지 살면서 숱한 죽음을 봐왔지만 오늘처럼 충격적인 모습을 본 것은 처음이었다. 늘 고독사라는 것이 남의 일처럼 느껴졌는데 그 일이 지금 그의 집에서 아무 일도 아닌 것처럼 벌어지고 있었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인사를 하던 김영이었는데 그는 믿기지가 않았다. 이게 꿈인가 생시인가. 머리를 흔들어 보았지만 어디까지나 이건 엄연한 사실이었다. 아니, 현실이었다. 지난주에 방문했을 때 너무 아프다고 하시더니. 자원봉사자인 아줌마가 넋을 놓은 채 하늘을 쳐다보면서 중얼거렸다. 여보, 어떡해요? 얼굴이 하얗게 질린 영주가 그를 바라보면서 말을 했다. 그러게, 이를 어째. 그와 영주가 어떻게 할 바를 몰라 했다. 제가 경찰서에 신고를 할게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반찬 자원봉사를 다니다 보면 이런 일이 가끔 생겨요. 조금 정신을 차렸는지 아줌마가 그와 영주를 보면서 차분하게 말을 꺼냈다. 그는 여자의 말에 안심한 듯 깊은 숨을 내쉬었다.
이런 일은 처음이라 그도 많이 당황했었다. 몇 시간 후 짧게 머리를 자른 형사가 그의 집으로 찾아왔다. 형사는 현장을 주황색 폴리스 라인으로 통제하고 그에게 몇 가지 사항을 물어보더니 경찰서로 돌아갔고 시신은 구급차로 가월병원 안치실로 옮겨졌다. 시신이 빠져나가는 모습을 보던 그는 아직도 지금 이 상황이 현실인지 아닌지 구분이 되지 않았다. 하얀 천에 덮여져 나가는 김영은 금방이라도 일어날 것 같았는데 아무런 말도 없이 구급차에 실려서 집을 나갔다. 멀리 구급차가 사라질 때까지 그는 멍하니 쳐다보았다. 며칠 후 감식반의 결과 자연사라는 결론이 났다는 것을 그는 들었다. 결정적인 이유는 유서의 발견이었다. 평소에 지병이 있었던 김영이 병이 악화되어 죽었다는 소견이 나왔다. 그때 왔던 장형사가 그에게 유서와 함께 김영이 남긴 돈봉투를 주고 갔다. 유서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적혀 있었다. 아저씨 미안합니다. 나는 더 이상 살 용기가 없습니다. 여기 100만 원을 봉투에 넣었으니 내가 죽은 후 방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버려주세요. 나한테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지사 010-0000-0000. 흰 종이에 어지럽게 쓰인 유서를 읽으면서 그는 눈물이 흐르는지도 몰랐다. 눈물 한 방울이 종이에 떨어져서야 그는 자신이 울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 잘해준 것도 없었는데 그는 흐느꼈다. 김영이 이곳 반지하방으로 이사온 것은 작년 이맘때쯤이었다. 반지하방을 세를 놓기 위하여 부동산에 내놓았지만 온다는 사람이 없어서 지석이는 A4 종이에다 월세를 놓는다고 전봇대에 붙이고 다녔다. 그러던 어느 날 한 남자가 그의 집 현관문을 두드렸다. 저 실례합니다. 전봇대에 붙어있는 광고를 보고 왔는데요. 60대로 보이는 한 남자가 서 있었다. 짧게 자른 머리가 온통 눈처럼 하얀 남자는 얼굴에 곰보 자국이 역력하게 보였다. 그를 물끄러미 바라보던 남자는 무엇에 놀란 듯 움찔했다. 그는 그런 남자를 보면서 어디선가 본 듯했지만 자기보다 나이가 많아 보이는 그 남자를 그저 바라만 보았다. 네, 어서 들어오세요. 그는 월세를 남자에게 주는 것을 꺼려해왔지만 지금 그가 더운 밥 찬밥을 가릴 때가 아니었다. 벌써 반지하방을 비운 지가 1년이 넘어갔기 때문이었다. 반지하방은 햇빛도 안 들고 도로가 앞에 있어서 소음이 심했다. 그래서인지 들어온다는 사람도 물어보는 사람도 없었다. 남자는 정문에 붙어있는 문패를 보더니 그를 다시 쳐다보았다. 그러나 이내 고개를 떨어뜨리고 들어왔다. 이 방입니다. 그가 반지하 방문을 열었다. 문을 열자 오랫동안 묵어있던 축축하고 비린 냄새가 코를 찔렀다. 그는 서둘러서 도로가 반쯤 보이는 창문을 열었다. 그러자 이번에는 거리의 소음이 한가득 떠밀려 들어왔다.
방이 아담하네요. 혼자 지내기는 안성맞춤입니다. 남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는 그런 남자의 표동에 안심을 했다. 이내 긴장했던 몸이 나사 풀리듯이 풀어지는 것을 느꼈다. 저 그런데요. 한 달만 있으면 안 될까요? 남자는 몸을 구부리면서 조심스럽게 말했다. 왜소한 남자가 몸을 움츠리니 더욱더 작아 보였다. 네? 그러세요. 그는 잠시 당황하다가 이내 침착하게 대답을 했다. 너무나도 오래 방을 비워두었기 때문에 그가 거부할 이유가 없었다. 한 달이라도 누가 살아야지 사람 냄새도 나고 누가 들어와도 또 들어올 것만 같았다. 감사합니다. 남자는 고개를 연신 꾸벅거렸다. 그 모습에 그도 어느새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한 달 사실 거니까요. 보증금 없이 월세만 선물로 받겠습니다. 그런데 이사는 언제 오실 거예요? 네, 오늘 고시원에 가서 이삿짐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는 월세 30만 원을 받고 남자에게 열쇠를 주었다. 그런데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이름을 묻자 남자는 잠시 머뭇거리다 입을 조심스럽게 열었다. 그냥 김씨라고 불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김형. 그는 쟁걸음으로 거실로 들어갔다. 여보, 반지하방 지금 나갔어요. 그의 목소리가 들떠 있었다. 네, 그래요. 아이 좋아라. 집사람의 얼굴이 꽃처럼 화사하게 피었다. 그런데 한 달만 있는다네. 네, 한 달이요? 활짝 밝아졌던 그녀의 얼굴이 일순간 가라앉았다. 하지만 이내 표정이 환해졌다. 그래도 비어있는 것보다 낫겠지요. 오늘은 시장 가서 고기 반찬 좀 사와야겠네요. 그녀는 콧노래를 부르면서 시장 바구니를 챙겼다. 집이라고는 40년이나 된 집 하나만을 가지고 있는 그에게 30만 원은 대단히 큰 돈이었다. 평생 직장 생활을 하다가 몇 년 전에 퇴직을 하고 나서 그동안 퇴직금 가지고 그는 버티고 있었다. 돈이라는 것이 쓰려면 끝도 gat도 없고 안 쓰면 쓸데가 없더니 딱 그 모양새였다. 친구도 안 만나고 집에 있으니 돈을 쓸 데가 없었다. 나이를 먹으니 몸이 안 아픈 데가 없지만 그래도 큰 병 안 걸려서 다행이라면서 부부는 그렇게 살고 있었다. 용돈이라도 벌려고 창고처럼 쓰던 반지하방을 세를 놓고 처음으로 맞은 세입자였다. 딸아이 하나만을 키우다가 5년 전에 시집을 보내고 둘만 오붓하게 살고 있었다. 비록 한 달이지만 새로운 가족이 생겼다. 이름도 모르고 뭐 하는지도 모르지만 남자는 그리 나빠 보이지가 않았다. 한여름이라 그는 너무나 더워서 거실의 창문을 활짝 열었다. 하지만 몸에서 땀이 주르르 흐르는 것을 막을 수가 없었다. 이 여름은 언제 끝나려나. 그는 그저 부채질로 여름을 달랠 뿐이었다.
네, 오늘은 제 단편 소설집에 있는 한 입만이라는 소설을 1편을 읽어드렸습니다. 다음에는 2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